삼 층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계속 살아있으면서 이 층에 올, 이 층까지 올라온 선수들과 어, 교전을 하고 거기서 좀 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너무 빠르게 죽다 보니까 이제 경기가 너무 압도적으로 네, 흘러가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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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어, 지금도 보시면 이 층에 이미 진입을 했는데 서로 아무도 안 해요.
네. 그렇습니다.
네.
근데 삼 층에 있는 선수들 이제 견제하는 거고 삼 층에 근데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, 이, 삼, 사, 삼 라운드를 가져갈 때 좀 빨리 많이 잡혔어요.
그렇죠.
그쵸. 방금 전에 보세요.
네.
같이 설을 해서 두 개를 한 번에 설치를 하면 이제는 블루가 내려가야 되는 입장이거든요.
그렇죠.
정말 유리해지죠.
오히려 네.
그러면은 공격력이 분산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럼요. 그 상대방이 어딜 자리 잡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장근 팀이 빠르게 내려가야 되는데,
자, 일단 비동에 설치를 하면서
야, 이거 뚫기 힘들죠.
아,
네, 킹용락 팀이 지금 맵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더 높은 장면입니다.
네.
네.
압도적인 승리 사 대 영입니다.